안녕하세요. 방충망 브라더스입니다. 자, 이제 다음 주면은 본격적으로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는데요. 저희가 추석 연휴를 맞아가지고 그동안 저희한테 많은 도움을 주셨던 분들, 그리고 이제 고객님들을 좀 찾아뵙고 이제 샤인머스켓 제품을 이제 좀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꾸준히 방충망 사고 있는 도매상의 사모님이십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두 번째로는 저희에게 방충망 시공을 받은 다음 10곳 이상의 고객님을 소개해 주신 분이십니다. 자, 그 다음 장소로는 구미 인동 하늘채 디어반 2차에 왔고요. 6월 달에 거의 한 40집, 50집 정도를 시공할 수 있게 도와주신 고객님이 계셔가지고 마찬가지로 선물을 드리러 한번 와봤습니다. 항상 저희 방충망 브라더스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고객님들을 찾아뵙고 진심으로 시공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